ขอบคุณเจ้า ถุงให้หนูเจ้า
이 사원에는 사방에서 복권을 파네요. 복권 참 많이 파는 사원입니다. 람카맹 대왕님이십니다. 참 복권 많이 파네요. 중국의 불교하고 혼합된 듯 하면서도 태국의 불교는 힌디 불교입니다. 이 사원이 태국 목조 건축물의 최고봉이라고 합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탑을 돌면서 자신의 소원을 비는 것 같아요. 이 탑이 부처님의 머리카락이 있는, 안치되어 있는 탑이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크네요.
สร้างเมื่อพศสองพันสามสิบเก้าได้ห้าร้อยกว่าลอยฟ้านี้บางคนก็ยังบัง เคยทำนะ ครับ เพราะ ว่าผ้าป่าลอยฟ้านี่ เป็นของสมัย ใหม่ บางที่ บางแห่งก็มีเฉพาะงานเฉลิมฉลองงานยกช่อฟ้าก็มีฝังลูกนิมิตลอยฟ้านะครับ หากท่านใดที่มาถึงแล้วมีจิตศรัทธาจะร่วมทำบุญในการถวายผ้าป่าลอยฟ้าก็ขอเชิญนะครับ การทำบุญนี้ตามแต่ศรัทธาบริจาคก็การทำบุญถวายผ้าห่มองค์พระธาตุนี้ท่านก็เขียนชื่อนามสกุลของท่านและครอบครัวของท่านไว้ที่ผ้าห่มเขียนเสร็จแล้วนะครับก็บริจาคเงินกันที่ตู้รับบริจาคนะครับ ผ้าห่มนี้จะได้บริจาคเงินกันที่ตู้รับบริจาคก็ขอเชิญนะครับ เราจะถวายในวันมาฆ
탑을 이렇게 돌면서 부처님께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연세가 되신 분들이 절에 와서 봉사를 하세요. 돌아가시면 절의 한 구석에 자신의 유고를 보관하기 위해서 무료로 이렇게 봉사를 하십니다. 역시 태국 최고봉의 목조 건물이라는 이름을 들을만 하네요. 무척 아름다운 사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현장의 이런 웅장함을 직접 보고 느끼진 못하시더라도요, 제 영상을 통해서
นะครับบางคน
대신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ตอนนี้ก็ถือว่าเป็นพระนาบุญของท่านก็ถือว่าเป็นครั้งหนึ่งในชีวิต
이곳은 사원의 모든 건축물이 목조로 되어 있는 건물이에요. 무척 아름답습니다. 정교하고요. 이 사찰은 한쪽 방향으로만 도는 게 아닌가 봐요. 아니면 일부 중국 사람들이 거꾸로 도는 걸 수도 있고요. 혹시 혼동, 혼동스럽습니다. 태국 스님이 참선에 들어가 계시네요.
จะขุนไว้ เสร็จแล้วก็ บริจาคเงินกันที่ตู้รับบริจาคก็ขอเชิญนะครับ
왓 프라닷 람빵이었습니다. 나오다 보니까 여기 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건물이 붙어 있네요. 뭐 아이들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그리고 여기 학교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스님들 학교, 어린 스님들인 것 같아요. 요 뒤에 학교하고 기숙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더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여기는 행운을 빌어주는 사원인지 이렇게 복권 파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온통 복권 파는 사람입니다. 람빵답게 마차들도 쭉 서 있네요. 람빵은 이 마차로 유명하죠. 어쨌든 여기는 밖에는, 사원 밖에는 마차와 복권과 기념품이 어우러진 상점으로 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상점들도 아주 비싼 가격으로 많이 팔고 있네요. 근데 손님이 없네요. 이제 시내로 들어가는데요. 이런 길을 들어가겠습니다.